가봅시다. 이제 우리 오늘의 가야 할 길은, 아, 저건 또 띠띠기가 있어요. 띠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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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기. 오케이. 자, 오늘은 2차 방정식의 풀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풀이. 딴딴. 네, 2차 방정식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2차 방정식 내가 좋아하는 색깔, x에 대한 2차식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 이꼴 제로가 있는 게 2차 방정식이다 라고 했고, 2차 방정식에서는 뭐 하는 것이야? 등호를 만족시키는 뭐 찾는 거? x값을 찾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얘가 2차 방정식이라고 차수가 정해졌기 때문에 항상 최고차항의 계수는 뭐다? 0이 아니다, 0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 되겠죠? 자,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하는 거, 해 또는 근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등호를 만족시키는 값, 이 2차 방정식 이꼴 제로를 참이 되게 하는 값이다 라는 거지. 2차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값, 그걸 또 해 또는 근이라고 하고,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는 것은 해를 구한다, 해를 구한다 라고 하는 게 방정식을 푸는 것이다 라는 거지. 자, 방정식 첫 번째 2차 방정식을 풀이하는 방법은 우리가 뭐지? 세 가지라 그랬는데 그 첫 번째가 인수분해, 인수분해야, 인수분해. 그리고 두 번째가 근의 공식이지, 그치? 근의 공식, 근의 공식. 그리고 세 번째가 완전제곱식이다, 완전제곱식. 근의 공식은 완전제곱식에서 유도가 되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근의 공식을 훨씬 더 많이 쓴다. 90% 이상이 뭐지? 인수분해를 이용하고 인수분해가 안 될 때 근의 공식을 쓴다. 근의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한다? 완전제곱식으로 유도해서 근의 공식을 유도한다. 이렇게 하는 거야. A 곱하기 B, 어떠한 2차식이 있는데 두 1차식의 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걔가 0이다 라고 하면 A가 0 또는 B가 0가 되게끔 하는 X값을 찾아라, 찾아라.
첫 번째, 2차 방정식을 풀이한다. 풀어라. x값을 구한다. 구한다. 이 구한다는 것은 주어진 식을 먼저 뭐 해야 돼? 정리해야 돼. 어떻게 정리해? 왼쪽에 2차식을 놓고 이꼴 제로로 정리하라. 두 번째 뭐 한다? 인수분해한다. 인수분해한다. 인수분해. A 곱하기 B equal 제로꼴로 인수분해한다. 그 인수분해한 다음에 뭐 했니? 그 A가 제로가 되거나 또는 B가 제로가 되게, 얘가 제로가 또는 얘가 제로가 되게 하라. 이렇게 하라. 되겠니? 자, 그렇게 제로가 되는 x값을 구하면 s는 p분의 q와 r분의 s다 라는 뭘 구할 수 있어? 그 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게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다. 중근은 무엇입니까? 두 해가 중복이 될 때, 두 해가 중복이 될 때 우리는 그 2차 방정식의 중근이다 라고 하고, 중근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식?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어진다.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어진다라는 거지. 되겠죠? 자, 완전제곱식은 어떻게 나타내어집니까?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누구로? 상수항, 상수항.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이 될 때 걔는 완전제곱식이다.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그걸 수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말로써 외우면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그게 완전제곱식 될 조건이다. 중근을 가질 조건이다. 자, 2차 방정식 풀어봐라 이 말이지. X에 대한 2차식 이꼴 제로로 표현하라. 표현하라. 2차식 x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0이 되지 않게 하세요 라는 것이. 2차 방정식 모두 다 고르시오. 얘는 뭐야? 2차식이라고 하는 거지. 얘는 방정식이라고 하지 않는다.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돼? 이꼴 제로가 반드시 있어야 돼. 여긴 5x 마이너스 5가 되니까 여기 2차가 있지. 그래서 니은은 된다. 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x세제곱 마이너스 4가 되어서 3차는 사라지고 누가 남아? 2차가 남지. 그래서 얘는 됩니다.
얘는 x분의 1은 뭐야? 분수식, 유리식이지, 그치? 유리식이지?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여기에 얘 이렇게 곱하면 2x의 제곱 마4 마1 플러스 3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2x제곱 2x제곱이 사라지지? 맞니? 네. 그래서 얘는 1차식이 되는 1차 방정식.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 니은과 디귿 얘밖에 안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이해되니? 자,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자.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자. 괄호 안에 있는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 해가 되는 것, 해가 됩니까? 해가 됩니까? 얘가 해가 됩니까? 3 빼기 1 곱하기 3 플러스 3은 절대 0이 안 돼요. 거짓. 그러니까 해가 안 된다. 대입해보세요. 5, 25, 마이너스 25는 0. 얘는 되네요. 됩니다. 이거 되고. 마이너스 1, 1 더하기 1은 3 빼기 1 빼기 0 이렇게 되니까 얘는 0 되지만 얘는 2가 되어서 안 돼요. 3번은 안 돼요. 1 대입해라. 1 빼기 7 더하기 6은 0이 되네요. 그래서 얘는 해가 됩니다. 참이 됩니다. 마이너스 2, 5 곱하기 2의 제곱은 4, 마이너스 2, 7이 14, 마이너스 6은 5, 4, 20, 34. 얘는 절대 0이 안 되네요. 0이 안 되면 해가 안 돼요. 다음에 값이 해가 되게 하는 등호를 만족시키는 값이 되는 것은 2번과 4번이다. 2번과 4번이다. 다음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x equal 1일 때, 자, 여기서 포인트. 근이다, 근이다, 해 또는 근이다 라고 하면 뭐야? 주어진 식에 대입을 했을 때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주어진 식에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자, 미지수를 포함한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주어지면, 근이 주어지면 뭐라? 대입하라. 대입하라. 이 문제 봐봐.
문제의 꼬라지. 자, 이 식에서 미지수의 개수는 한 개. 그래서 식을 몇 개 만들어? 한 개. 얘를 대입해서 구하라. 꼬라지가 그런 꼬라지. 따라서 근이 주어졌다. 대입하라. 네? 어떤 애가 이러더라. 선생님, 어디에 대입해요? X 대신에 1. X equal 1이란 말은 x 대신에 2를 대입하라. 이렇게. 네? 간다. 1을 대입하라. 2 곱하기 1의 제곱 빼기 a 곱하기 1 빼기 2a 더하기 1은 0. 요거는 마이너스 3a. 얘는 3이 되고요. 얘가 제로가 되네요. 그걸 만족시키는 a 값은 얼마니? 1이야. 1. 따라서 정답은 4번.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유형 03 미지수의 값이 주어졌을 때, 항근이 주어질 때 미지수의 값은 대입한다. 맞아. 한 근이 주어질 때, 한 근이 주어질 때 미지수의 값은 대입한다. 대입한다. 됐니? 외워라. 4번 문제. 2차 방정식 한 근이 문자로 주어질 때 식의 값을 구하기. 또 똑같다. 또 똑같다. 한 근이 미지수다. 근데 식이 주어졌어. 식의 값은 어떻게 구하니? 대입. 얘도 대입이야. 대입, 대입, 대입한다. 대입한다. 다음 한 근이 알파라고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근이라고 했어. 근은 대입하라. 첫 번째 대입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5알파 플러스 3은 0이 되겠지. 0이 되겠지. 그래서 1번은 맞는 얘기야. 여기에 얘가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7알파 마이너스 3은 제로 이렇게 놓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해서 5알파 되니? 여기 얼마야? 5알파네. 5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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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알파. 요건 됐지? 맞아. <clears throat> 여기에서 4로 만들려면 플러스 7, 플러스 7을 양면에 더하면 되니까 여기 7 되니? 같은 식 맞지? 맞아요. 다음 얘 차이가 뭐야? 2배 했네. 2배, 2배. 얘 2배 하면 2알파 마이너스 10알파 플러스 6이 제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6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6 되는 거 맞아? 맞아. 얘는 3배 했네. 3배. 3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15알파 더하기 3, 3은 9는 0 이렇게 되겠지. 요까지는 되었네. 플러스 9 <clears throat> 여기 얼마를 더하면 돼? 플러스 1을 더하면 돼. 근데 얘는 5라고 했으니까 안 맞지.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되겠지. 얘는 알파가 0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 왜? 0, 0을 집어넣으면 등호를 만족시키니까 근은 될 수 없지. 그러면 알파는 0이 아니다 이 말이거든. 자, 알파 양변에 알파분의 1을 곱하세요. 알파 마이너스 5 더하기 알파분의 3은 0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3은 얘만 이항시켜주면 5 이렇게 되죠. 네. 어떻게? 양변에 알파분의 1을 곱했다, 알파분의 1을 곱했다, 곱했다. 그게 5번의 이야기야. 5번의 이야기야. 되니? 여기 알파분의 1을 하면 알파, 알파분의 1을 하면 마이너스 5, 알파분의 1을 하면 알파분의 3 이렇게 되죠. 되니? 네. 잘 기억하시고. 자, 문제. A 곱하기 B equal 제로의 성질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인수분해해서 값을 구하라. 다음 2차식 중에 해가 x equal 마이너스 4와 3이다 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이항이 되면 x 플러스 4가 0 이렇게 되고 얘가 이항하면 x 마이너스 3분의 1이 0 이렇게 되겠지. 3분의 1. 양변에 3을 곱하면 3x 마이너스 1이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4와 3x 마이너스 1이 0 이렇게 되겠지. X 플러스 4와 3x 마이너스 1이 있는 거 뭐지? 여기 3번 맞아.
네.
6번 다음 2차 방정식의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을 때 인수분해 다음 방정식의 해. 2차 방정식이 있으면 인수분해를 해. 그 인수분해를 해서 해를 구하는 거야. 구하는 거야. 다음에 두 근이 알파 A와 B, A와 B라고 했네. 곱해서 3이 되는 건 3하고 1, 곱해서 1이 되는 건 1. 두 수의 차가 2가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 아이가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그래서 3x 더하기 1과 x 마이너스 1이 제로가 되는 것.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든지 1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되겠지? A가 큰 수라 그랬으니까 A가 1이요, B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을 계산하면 1 플러스 3분의 1을 계산하면 3분의 4 이렇게 되겠지. 3분의 4. 답은 요거. 7번 한 근이 주어질 때 다른 근 구하기. 미지수를 포함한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주어지면 그 아이를 대입해서 미지수의 값을 구한 후, 구하고 나서 다시 뭐라? 근을 구하라. 다시 근을 구하려면 뭘 해야 돼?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아까 했던 거에 한 번 더 하는 거야. 미지수 값을 대입해서 인수분해 한 번 더 하면 나머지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말이거든.
자, 볼까? 다음 2차 방정식 한 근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얘부터 하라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대입해. 대입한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2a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1이 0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마이너스 2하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a 플러스 11이 0 이렇게 되겠지. 얘 하면 5a가 되고 얘는 15가 될 거고 a는 3이 되겠지. A가 3이라 그랬으니까 이제 뭐하니? 대입하지 다시. 본식에. 본식에 대입하면 x의 제곱 3 하면 3, 2, 6x. 여기에 3, 여기에 3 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8 이퀄 제로라고 구할 수 있고, 한 근이 2라고 했으니까 얘는 x 플러스 2가 되면 얘는 x 플러스 4가 되는 거 인수분해 쉽게 되겠지. 곱해서 8이 되는 두 수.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거나 또는 마이너스 4. 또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4다. 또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4. 그래서 a는 3, b는 마이너스 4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clears throat> 이해되니? 이렇게 구할 수 있다. 다음 여덟 번째 문제. 다음에 한 근이 2차 방정식의 근이면 이 근이 여기도 근이다. 이 말은 공통근이다. 이 말이지. 공통근, 공통근, 공통근. 네? 되니? 공통근이다. 근이다 라는 말은 뭐한다? 대입한다. 근은 대입한다. 다음 두 근 중 큰 근이 큰 아이가 이거의 근이다 라고 했어. 그러면 1하고 4 봐봐 하면 x-1과 x-4가 제로고 x가 1이거나 또는 4가 되어서 큰 근은 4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이거지. 되겠지? 그 4라는 걸 식에 대입하면 4의 제곱 마이너스 4 빼기 a가 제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의 값은 4, 4, 16 마이너스 4가 되어서 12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네? 근이라 그랬으니까 대입한다. 아홉 번째 문제. 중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그 아이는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한다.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한다. 중근을 갖지 않는 것, 완전제곱식이 되지 않는 것. 6x 플러스 6이 12 이렇게 되니까 얘를 이항하면 x의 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하면 플러스 9가 제로가 되어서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된다. 얘는 되겠지? 완전 제곱식. 얘는 3, 4 없어지지. X의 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16이 4가 되어서 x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12가 제로가 되는 완전 제곱식이 안 되지. 얘는 안 돼요. 얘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제로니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제로가 되는 거 되지. 얘는 됩니다. 얘는 됩니다. 얘는 안 돼요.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그래서 x의 제곱 얘가 없어지고 얘가 요렇게 가면 얘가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4 이퀄 제로가 되어서 x 마이너스 2와 x 플러스 2가 제로가 되는 형태니까 얘도 완전 제곱식이 안 되지. 얘는 2로 그냥 약분시켜도 x 플러스 6의 제곱이 되니까 얘는 완전 제곱식이 맞지. 그래서 얘네들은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얘네들은 안 돼요. 11번째, 중근을 가질 조건. 중근을 가질 조건. 중근을 가질 조건은 2분의 a의 제곱이 b다. 2분의 a의 제곱이 b다. 이렇게 하면 잊어먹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1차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이렇게 외우는 거야. 1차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1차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 저렇게 한다. 항상 조건이 있어. 1차항의 계수가 1이 되어야 돼. 1이 아니라고 하면 나누어 주어야 한다.
얘가 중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1차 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1이지. 그 1이라는 아이가 상수항이 되어야 한다. 2k가 4가 되고 k가 2가 되는 아이, 이렇게 되는 것이. K가 2가 되는 아이, k가 2가 되는 아이. 두 2차 방정식의 공통근에 대한 거, 공통근. 얘는 5하고 2가 되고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x 플러스 2와 x 플러스 5가 제로가 되는 x는 마이너스 2가 되거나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얘는 5하고 1이 되고 1, 6, 6, 1, 2, 3, 3, 2 곱해서 7이 되는 거 찾아라. 5, 6, 2, 30, 얘 안 되지. 얘 1 안 되지. 5, 3, 15, 2 안 되지. 5, 2, 13 되겠지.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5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가 0. 고로 x는 마이너스 2가 되거나 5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둘 다 공통으로 있는 근을 찾으니까 마이너스 2가 공통으로 있네요. 얘가 공통근이 됩니다. 공통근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네. 자, 여기 끝났네요. 몇 시예요?
4시 12분이요.
4시 12분.